안녕하세요. 새로운 업데이트 소식을 전해드립니다. 서프라이즈에서 몇 가지 개선된 기능이 적용되었어요. 사용하시는 데 있어서 더 편리하고 유용하도록 해봤답니다. 첫 번째로는 판매 이력이 있는 상품 그룹 생성 기능이에요. 이제 판매 이력이 있는 상품을 선택하여 그룹을 만들 수 있어요. 상품별 매출 통계 페이지에서 그룹을 생성하고 원하는 상품을 그룹에 추가할 수 있답니다. 이 기능은 판매 채널 통계 메뉴 아래에 위치하고 있어요. 두 번째는 마켓 연동 설정 페이지의 유아이 및 기능 개선이에요. 이제 마켓 연동 설정 페이지가 더 편리하고 직관적으로 변경되었습니다. 등록되어 있는 모든 마켓 리스트를 확인할 수 있고 마켓을 새롭게 등록할 때 해당 마켓에 맞는 설정이 자동으로 팝업창에 나타나요. 또한 마켓별 사용자가 원하는 순서로 변경할 수 있는 기능도 추가되었어요. 이를 통해 마켓별 판매자 계정 순서를 손쉽게 조정할 수 있답니다. 마지막으로는 이에스엠 그룹 상품 등록 기능이 추가되었어요. 이 기능은 단일 상품을 그룹으로 묶어서 판매에 더 용이하도록 도와줘요. 이제 이에스엠에서도 그룹 상품을 등록할 수 있답니다. 이렇게 몇 가지 기능이 추가되었습니다. 앞으로 더 나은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으니 계속해서 우리 서비스를 이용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